안녕하세요. 정치도 연애랑 같다의 Choi예요. 오늘은 달라진 게 두 개예요. 첫 번째, 뒷배경 패브릭 없앴어요. 옷장인 거 티나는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 마이크 배송받았습니다. 소리 잘 들리시죠? 구독자도 몇 명 안 되는데 소리도 잘 안 들리고 왕왕거리는 소리 참아주시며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꾸벅! 오늘 함께 얘기해볼 정치 연애 주제는 첫 번째, 연애할 때 연애라기보다도 남녀 사이, 이성 사이에 이런 얘기가 있죠. 과부 마음 과부가 알고 홀애비 마음 홀애비가 안다. 제가 과부가 안 돼봐서 과부 마음이 어떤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꽃띠 소녀도 아니고 나이도 있으니까 대충 감은 오죠. 홀애비나 과부의 애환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뭐 부활 노래처럼 Lonely Night 뭐 이런 등등이 있겠죠. 암튼 문재인 아저씨의 금지 옥엽인 우리 JY 프린스님께서 페북에다가 딱 밝히셨죠. 조민 너 지금 부모 잘 만났다고 욕먹고 있으니 힘드니? 나도 부모 잘 만났다고 욕먹어서 힘든 적 있어서 그 마음 알아. 이런 거죠. 여러 매체에서 JY 페북을 summary한 걸 따오자면 이렇습니다. 따옴표 열고 사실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본인 노력이 폄훼되고 마치 없던 것처럼 어쩌고저쩌고 따옴표 닫고. 여기서 전 의문인 게 사실이냐 아니냐를 왜 떠나서 생각해야 되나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거잖아요. 억지 비교를 하자면 어떤 누군가가 저에게 묻습니다. 애인이 있어도 외롭냐? 애인이 없어서 외롭냐? 일단 여기서 기초 배경 지식이 돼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는 거죠. 애인이 있는데도 외로우면 그 애인과의 문제가 뭐냐? 이렇게 2단계 논의가 되는 거고, 애인이 없어서 외로운 거면 인지상정 외로운 거죠. 조민 본인의 SCI급 의학 논문에서 1저자로서의 의학 상식과 자질이 갖추지 못했는데도 아빠 덕에 1저자가 됐다면 2단계 의문들과 이의제기가 발생하는 거죠. 그런데 반면 vs 조민이 순전히 본인의 천재성으로 SCI급 의학 논문을 썼고 1저자가 되기 위한 노력이 있었다면 지금 촛불 집회하는 서울대생, 고대생, 각지에서 조민 나쁜 년이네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상한 거죠.
왜 JY 프린스님은 손석땡 아저씨님이 항상 말씀하시던 팩트 체크? 그걸 skip하시고 본게임으로 들어가시려는 거죠? 기승전을 모르시네요. 역시 남자들은 성질이 급해요. JY 프린스가 암튼 지금 조민을 과부 홀애비 심정으로 그녀의 lonely함, 아픔을 공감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당해지라고 하죠. 여기서 끼어드는 연애학은 제가 한때 살랑살랑 연정이 들 뻔했던 사람에게 들었던 표현인데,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 had better to quit playing. 마치 이 상황처럼 JY 프린스가 처음 언론에서 지적질 받은 게 그 좋은 직장에 2명 뽑는데 딱 2명 지원했고 하물며 귀걸이 낀 사진으로 입사 원서를 냈는데도 합격을 했다. 그걸로 그때 사실 마음고생이 심해서 의기소침했었나 보죠. 하지만 적법했다는 결론이 났고, 그러니 역시 우리 아빠의 힘, 뒷배를 적법, 합법, 완벽이라면서 의기양양하면서 프린스 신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수십 개의 초등학교 대상에 허접한 교육 교재, 교구를 고가의 매점매석 하셨다는 거죠. 첫 번째 나쁜 짓은 부끄럽고 주저주저대고, 두 번째 나쁜 짓은 덜 부끄럽고 덜 주저하고, 세 번째 나쁜 짓은 그냥 무덤무덤 대범. 여기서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고 쭉. 인터넷에서 YJ 프린스가 공급한 초딩 교재 교구를 봤어요. 다들 보셨나요? 근데 JY 그분 전공이 아리스트 아닌가요? 파슨스에다가 백남준 이상을 꿈꾸는 세계적인 아리스트. 근데 그 JY 그분이 사업 분야는 미술 수업 교구 쪽이 아니라 LED 소품, 과학 실습 교재 같은 거더라고요. LED 다이오드 발광소자. 저 전기전자 전공이잖아요. 늘 하는 말이지만 머리가 노래서 제가 공순이라는 게 싱크가 잘 안 맞나 봐요. 광화문 광장에서 어떤 아줌마가 저한테 친밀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머리는 싼티 나는데 하는 짓은 애국자네. 띠용. 유유유유. 채찍 한 대 갈겨주시고 당근을 한 박스로 주셨어요. 하지만 전 그분 아직 기억해요. 평촌에서 오셨다는 월선 언니였는데. 월선 언니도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좋겠어요. 광장에 계신 분들더러 사람들이 올드하다고 조롱하는 새끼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얼마나 에너제틱하신지 모르고 하시는 소리예요.
텐트 칠 때 진격 진격 하면서 씩씩하고 당당하고 건장하게 하시고, 또 텐트가 완성된 후에는 소년 소녀처럼 얼마나 해맑게 기뻐하시는지 정말 보는 저도 행복해졌어요. 그분들은 모두 제게 언니이자 오빠들입니다. 암튼 오늘도 서울역 갔다가 반가운 분들 많이 뵙고 왔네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시는 분도 한 분 계셨어요. 오늘도 제 영상 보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너무 감사한데 제가 이름도 못 여쭤봤어요. 아유, 정치연애 영상에서 잡소리를 좀 많이 했네요. 암튼 JY 프린스의 페북질에 대해서 그의 고급진 하이 클래스 신분상 그런 SNS상 공개적 발언도 정치 행보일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에 대해 매칭되는 연애학 개론 하나는 또 뭐가 있냐면, 눈치로는 알지만 마음과 머리가 따로 논다. 이게 적용이 딱 되더라고요. 우리가 연애할 때 저 사람 나한테 관심 없는 것 같아. 하지만 나는 그 사람이 좋은 거예요. 그러면 뒷모습이 쿨하게 딱 돌아서면 되는 건데 그래도 마음이 딱 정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진짜 그 사람한테 진짜 내가 네 스타일이 아니야 라고 확인 사살을 두 번, 세 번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이 상황이 바로 질척거린다는 형용사죠. 지금 JY 프린스의 행동이 딱 질척인 상황이에요. 지가 저 글을 쓰면 욕을 쳐쳐쳐쳐 먹을 걸 아는데도 편집할 줄 알면 요 옆에 후추통 쏙쏙쏙쏙 핫소스 쳐쳐쳐쳐쳐쳐 이거 넣을 텐데 빨리 공부할게요. 암튼 욕먹을 걸 알면서도 너무 티내고 싶은 거죠. 난 문재앙 왕국의 JY 프린스야. 니네가 안 입고 와도 어쩔 테냐. 부모 잘 만난 내 복이다. 난 초딩 교재 사업도 롱런 번창할 거고 내 좌파 패밀리 사람들 지지도 니네 욕들 따위 아랑곳하지 않을 테다. 이러고 있는 거죠. 자기가 좀 더 점잖게 보여야 좋겠지만 그 사람의 가슴과 그 사람의 감정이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국 사건, 조민, 문재앙 이거 관련돼서 결론 얘기해 드릴게요. 대치동이 대한민국 최고의 유명 학원 밀집, 입시의 성지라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불릴만도 한데 이제 보니 대치동이 아니었어요. 청와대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입시의 성지는 청와대입니다. 청와대로 가셔야 됩니다. 그 안에 계신 분들에게 비싼 진학 컨설팅 받으시고 입시 성공합시다. 올해 수능이 2달 반쯤 남은 거죠? 수험생분들 우연찮게 제 동영상 보시면 제가 럭키 바이러스 날려드릴게요.
이제 와서 부모를 바꿀 수도 없고 부모더러 청와대 직업으로 바꾸라고 하기도 힘드니 중학교, 고등학교 6년간 열심히 하신 거 곱하기 100배로 좋은 결과 있으시라고 기원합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